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최근에 이 폴라리스AI가 고점 찍고 주가 계속 빠지고 있는 시점이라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고요. 이 부분 지금부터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보시게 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고점에서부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횡보 이후 저점을 이탈했을 때도 거래 대금이 터지지 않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상승 당시에 거래 대금이 들어온 것과 반대로 주가가 내려올 때 횡보한 이후에 저점 깨고 내려오는데도 불구하고 거래 대금이 터지지 않는다. 이 부분 자체가 아직까지 주가가 단순히 조정일 뿐이고 이렇게 빠지는 게 최근에 바닥 대비 주가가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이렇게 천 원이었던 주가가 삼천 원까지 주가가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가파르게 상승해준 시점이기 때문에 고점을 찍고 난다면 어느 정도 주가 조정이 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조심해야 될 부분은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거래대금이 터질 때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라도 이 이천 원대 위에서 웬만하면 주가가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이천 원 위에서 지지만 받아준다면 여러분들이 이천 원 부근에서 주가 추가적인 매수 통해서 고점에서 매수했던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신 이후에 주가가 반등했을 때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주가가 삼천 원 뚫어주고 신고가 갱신을 해줄 수 있는 만큼 지금 평단가 낮춘 이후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대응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목표가 여기까지 갈 거다 이렇게 대응하는 게 절대 불가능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다만 아직까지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훈풍들, 호재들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이 남아있고 지금 폴라리스AI가 현재 폴라리스 종목 중에 에이아이 대표 대장주 역할을 해주고 있는 만큼 충분히 아직까지 대상승이 끝나지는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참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 폴라리스에이아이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실시간으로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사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확인을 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를 제가 모두 확인하고 이 보고서에 대해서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이 보고서 내용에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각기 다른 증권사를 통해서 이 물량들 추정치에 대한 부분 취합해서 평균을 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표 최근에 이렇게 저점, 최근에 이렇게 폴라리스에이아이가 고점 찍고 주가 빠지는 시점에도 세력들의 이탈이 전혀 없었다는 부분 제가 실제로 확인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내용들에 대해서 모든 보고서 제가 정리해서 핵심 대응 전략까지 담아두었기 때문에 현재 폴라리스AI에 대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폴라리스에이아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 보고서 보내드릴 거고요. 함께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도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유튜브 라이브 키고 여러분들과 이 폴라리스에이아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실시간으로 피드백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방송도 들어오셔가지고 이 내용에 대해서 모두 확인하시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폴라리스AI 주가 저점 찍고 반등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시가 단타 매수 종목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에스엔티에너지와 뉴프렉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종목들 에스엔티에너지뿐만 아니라 뉴프렉스까지 오늘 장중에 이십 퍼센트 넘게 전부 다 올라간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스윙 종목, 지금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올해 세력들 물량 매집 추정치가 최대 물량입니다. 올해 최대 물량. 이뿐만 아니라 아이피오도 자회사를 통해서 이조대에 달하는 아이피오를 준비 중이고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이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상당히 높아져 있는 기업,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더라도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유보율을 바탕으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진행될 수가 있는 거고요. 매출액 자체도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입니다. 이렇게 확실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지금 현재 저점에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저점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반등해 줄 수밖에 없는 종목 제가 준비해 두었고요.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혹은 둘 다 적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계좌 손실이 크셔서 걱정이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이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이월 오일에 매수했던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 팔만 원 이하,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제가 왜 매수하는지 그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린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홈페이지 내에 적혀있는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이월 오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당시 이백이십사 분에게 제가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이월 오일 이렇게 실제로 팔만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저점에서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실히 재료 있는 종목 저점에서 매수를 잡아가기 때문에 목표가로 이야기 드렸던 이 십오만 원까지 일부분 오십 퍼센트 물량을 이십오만 원에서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에선 충분히 추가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텐데, 실제로 이 팔만 원에서 매수를 해서 십오만 원까지만 보시게 되더라도 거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확실한 수익을 제가 챙겨드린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때 스윙 종목에 대해서 확실히 재료가 있는 이런 종목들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계좌 손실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스윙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모두 아무런 대가 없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이월 십육일 제가 보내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시간 마찬가지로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백이십구 분에게 제가 알려드렸고요. 이 매수가 사천 원 이하에 목표가 팔천 원까지 애초에 일 차 목표가 자체를 백 퍼센트까지 보고 가져갔던 종목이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매수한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미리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게 되더라도 이월 십육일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사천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게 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팔천 원까지 최근에 수익 도달한 이후에 나머지 물량 아직까지 홀딩 유지 중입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끝까지 전량 매도할 때까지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이 유튜브 방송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키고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궁금하셨던 부분 저한테 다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 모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도 전혀 없으셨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이만 원 이하의 매수에서 사만 원까지 이백삼십오 분 제가 삼월 사일 마찬가지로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요 재료에 대해서도 제가 미리 모두 이야기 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저희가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고 에이치엘비 그룹 종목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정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에이치엘비가 아니라 에이치엘비 제약으로 알려드린 이유, 실질적으로 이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게 된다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 실질적인 수혜 종목인 에이치엘비 제약이 저점 대비 상승률 자체가 에이치엘비에 비해서 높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라면 지금 에이치엘비가 부담스러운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가운데 대장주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에이치엘비가 아니라 에이치엘비 제약을 이야기 드린 거고요. 이렇게 이만 원 이하에 저희가 매수를 해서 지금 최근에 사만 원까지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확실히 재료가 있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대장주가 될 수 있을 종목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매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함께 보내주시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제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도 들어오셔가지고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